텃밭 농장에 무 싹 뽑아내고 무 잔치하고 배추 남은 거하고 해서 대파도 좀 듬뿍 넣고 해서 장독에, 농장 장독에 지금 동치미를 담아 놨습니다. 이러면 이제 겨울에 시원한 동치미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배추가 한 7포기 정도 남아 있는데 내일 그것마저 싹 뽑아서 한 장독을 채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농장 텃밭에 있는 작은 무하고 배추 뽑아 가지고 동치미를 담았습니다.